오늘은 주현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현절은 독일어로는 에피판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이 말의 뜻은 나타남 그리고 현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피판이라고 하는 이 말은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시기를 시작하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에 붙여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에피판이라고 하는 이 말이 주님께서 나타나셨다 하는 말에 사용이 되곤 하지만, 에피판이라고 하는 이 말이 교회 안에서 꼭 그렇게만 사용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교회 안에서 훨씬 더 커다란 뜻으로서 사용이 되곤 합니다. 삶에서의 커다란 깨달음, 그리고 큰 변화의 순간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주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삶 속에서 또한 커다란 깨달음이 있기를, 그리고 큰 변화의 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절기를 맞이해서 오늘 우리는 이사야의 예언을 함께 보았습니다. 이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오심과 그리고 그분이 얼마나 뛰어난 분이신지에 대해서 선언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뛰어나다고 하는 것은 바로 다른 사람들과의 그 비교를 통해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그 뛰어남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중국의 고전 장자에 나오는 이야기를 먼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장자가 하루는 제자와 산길을 가게 됩니다. 산속에서 커다란 나무를 하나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 나무의 거대한 모습에 장자와 제자가 크게 감탄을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저 밑에서 나무꾼 한 명이 도끼를 가지고 올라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나무꾼은 장자와 그리고 그의 제자가 감탄하고 있는 그 나무 가까이 왔고, 그리고 그 나무꾼은 그 나무를 슬쩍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쓸모없네 이렇게 한마디 말을 내뱉더니 다른 곳으로 그냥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후에 장자가 그의 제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나무는 쓸모가 없어서 촌수를 노리고 있다. 사실 그랬습니다. 만약에 이 나무가 쓸모가 있었다면 진작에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잘려져 나갔을 겁니다. 가구가 되었거나 아니면 그릇이 되었거나 숯이 되었거나 땔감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쓸모가 없었기에 누구도 눈을 주지 않았고, 그래서 이 나무는 지금까지 크게 자랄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큰 나무를 보고 말을 나눴던 장자와 그의 제자가 계속해서 길을 가다가 저녁이 되어 장자의 지인 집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자를 본 그의 지인은 장자를 무척 반갑게 맞이하였고, 그리고 그 집의 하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귀한 손님이 왔으니까 닭을 잡아서 그래서 식사 대접을 준비를 해라. 주인의 그 이야기를 듣고 하인이 이 주인에게 묻습니다. 주인님, 어떤 닭을 잡을까요? 하나는 잘 울지 않는 닭이고 하나는 잘 우는 닭입니다. 그러자 이 주인이 답을 합니다. 잘 울지 않는 닭을 잡아라. 울지 않는 닭은 새벽을 깨워주지 않아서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그 닭을 잡으라고 하인에게 시킨 것입니다. 울지 않는 닭은 그날 죽게 되었습니다. 산속의 나무는 쓸모가 없어서 천수를 누리고 있지만 장자의 지인집 닭은 쓸모가 없어서 일찍 죽고 말았습니다. 쓸모가 없어서 모두가 천수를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나무와 닭, 돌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누구의 소유인가 하는 것과 상관이 있습니다. 산속의 나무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쓸모가 없다고 하여서 찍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닭과 같이 내 것이라면 쓸모없는 것을 곁에 남겨두지 않습니다. 그것은 물건이든 사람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쓸모로 모든 것을 결정하는 그런 세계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고, 우리는 그것이 너무나도 익숙하고 그리고 당연한 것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다릅니다. 성경의 말씀 속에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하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데 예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그런 분이십니다. 상한 갈대나 꺼져가는 이 등불은 장자의 이야기 속에 나오는 닭과 같습니다. 속해 있을 때 쓸모가 없습니다. 상한 갈대 그리고 꺼져가는 등불이 어디에 그리고 누구에게 속해 있냐 하면 이것은 하나님에게 속해 있습니다. 성경은 그 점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하늘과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창조되었음을 선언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세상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돌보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선언을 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상한 갈대, 꺼져가는 등불, 이 역시 하나님의 소유인 것입니다. 하지만 유용하지는 않습니다. 쓸모가 없습니다. 이런 것이 있다면 빨리 쳐내고 그리고 정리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함부로 끄지 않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더군다나 상한 갈대 그리고 꺼져가는 이 등불의 실제는 무엇입니까? 실제로는 상처받은 심령이며 그리고 숨 넘어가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왜 어떤 사람이 상처를 받았고 또 어떤 사람은 지금 숨 넘어가는 상황 속에 지금 놓여져 있는 것입니까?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 속에 나오고 있는 상처받은 심령 그리고 숨이 넘어가고 있는 이 사람은 죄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은 죄 때문에 눈먼 사람과 같고 죄 때문에 감옥에 갇힌 사람과 똑같습니다. 한치 앞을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벗어나려고 하지만 벗어나지 못하고 꼼짝없이 갇혀서 살아갑니다. 죄의 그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하고 사는 것이 인간이고, 그래서 이 죄로 인해서 심령이 상하고 생명이 꺼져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이사야서의 예언과 같이 이 땅에 오셔서 상한 심령을 가진 사람들을 고치셨고 숨 넘어가는 사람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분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도우시면서 결코 자기 자신을 뽐내지 않으셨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렇게 가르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고치신 후에 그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셨습니다. 너는 그리고 너희는 다른 데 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 말아라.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을, 심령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시면서 이런 당부를 하신 것은 이 사람들이 가서 소문을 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와서 예수님을 귀찮게 할까봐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사람들을 고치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고 보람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그 칭찬을 원치 않으셔서 이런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런 예수님의 모습에 대해서 성경은 미리 이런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예수님께서는 누군가의 그 주목을 받기 위해서 일을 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이미 이사야서의 말씀 속에 예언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삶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삶을 고치고 치유하고 살리는 일을 하신 예수님. 그분은 단지 그런 일만 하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살린 사람들에게 사람의 길을 가르치셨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사람은 과거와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마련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병원에 어떤 큰 병이 있으면 고치러 들어갑니다. 경우에 따라서 우리가 수술을 받기도 합니다. 우리가 수술을 받고 그리고 우리가 아픈 것이 다 고쳐진 그 다음에 우리가 퇴원하기 전에 의사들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퇴원을 하게 되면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어떻게 생활하십시오. 모든 의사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미 병은 다 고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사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삶이 고쳐지지 않으면 그러면 지금 수술을 받아서 그래서 병이 다 나은 사람이 또다시 병원에 들어오기 때문에 바로 그런 당부를 하는 겁니다. 다음에 들어올 때는 더 큰 병을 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고 다음에 들어올 때는 더 이상 손을 쓰지 못하는 상태로 들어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꼭 퇴원하기 전에 그런 당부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역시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삶이 고쳐지지 않는다면 그러면 사람은 또 죄를 짓고 그리고 그 죄로 인해서 상처받고 마치 감옥에 갇힌 것처럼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사람의 길을 모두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무척 뛰어났습니다. 우리는 복음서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듣고 그리고 그 가르침을 더 원하고 그 가르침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던 것을 우리는 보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통하지 않는 곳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외진 섬에 사는 사람들조차 예수님의 그 가르침에 반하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듣기 위해서 몰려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삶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명히 단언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사람의 길을 걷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비단 예수님의 목적, 예수님의 뜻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목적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구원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그 희생이 이제는 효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음, 그 죽음이 가져온 그 구원의 효력은 여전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죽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람들은 헤매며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상처 입고 그리고 사람들은 여전히 죄의 감옥 속에 갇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삶 속에 함께 하시며 우리를 고치고 그리고 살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지금은 얼굴과 얼굴로 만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건을 통해서 역사하시며 그리고 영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예수님의 일하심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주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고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던 그 가르침은 성경을 통해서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만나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통해서 우리는 그 말씀의 깊은 곳까지의 인도함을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무엇이 사람의 길인가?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들에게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잃지 말고 살라고, 사람이 사람의 길을 떠나서 살지 말라고 그렇게 당부하고 우리들에게 사람의 길을 보여주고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모든 가르침, 사람의 길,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지키며 사는 것, 이 모든 것은 어디서 나왔냐 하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인식에서 이 모든 것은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말씀 중에 사십이 장 오 절 말씀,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모든 그 가르침이 나오게 된 그런 근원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사람은 하나님이 땅을 통해서 주신 것을 먹고 사는 그런 존재이다. 사람은 하나님이 숨을 쉴 수 있게 하실 때 그때 살 수 있고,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받는 그런 존재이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 그리고 우리는 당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 바로 그것이 사람의 길이고 그리고 도리인 것입니다. 우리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하는 것을 믿고 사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것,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심의 뜻, 그리고 호흡을 지켜주시는 뜻, 우리에게 영을 주시는 그 뜻이 사랑을 하는 그런 삶을 살라는 것에 있다는 것을 알고 사랑하는 삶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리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말이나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몸으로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사랑을 해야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 예수님의 가르침은 바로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사람이 올바른 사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 속에 나온 바와 같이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이 말씀이 보여주는 바와 같이 사람이 올바른 길을 걷다 보면 쇠하거나 그리고 낙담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기도 합니다. 쇠하거나 낙담한다고 하는 이 말은 공동번역의 그 표현을 가지고 본다면 기가 꺾인다 혹은 용기를 잃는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사람이 올바른 길을 걸어갈 때 기가 꺾이고 그리고 용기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믿고 있는 바로 그것이 과연 옳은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그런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은 생각과 그리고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수없이 많은 생각과 그리고 정보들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이 자기에게 쏟아진 그 생각과 정보들을 가지고 사람은 그것을 판단하고 그리고 그것을 나눕니다. 어떤 것이 옳고 어떤 것이 틀렸다. 그리고 필요 없는 것은 사람들은 과감하게 버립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들어온 그 생각과 정보들 중에 중요한 것은 가운데 두고 그리고 중요하지 않은 것은 마음의 주변으로 밀어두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 그 생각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자기 안에 있는 가장 가운데 있는 그 생각, 그 생각을 가지고 사람들이 생활하고 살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생각의 노예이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생각이 누구로부터 온 것인지 그리고 어디에서 온 것인지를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생각을 준 그 대상의 노예이다. 우리는 여지까지 세상에 주었던 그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러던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생각을, 새로운 믿음을 우리에게 넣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생각이, 그 믿음들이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의 마음 정 가운데 자리를 잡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기가 꺾이거나 용기를 잃거나 이 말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생각과 믿음이 우리의 마음 그 가운데 자리를 잡지 못하는 것을 가리키는 그런 표현들인 것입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생각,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믿음을 우리 삶 그 가운데 놓고 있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옛 생각이 아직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그 마음, 그 가르침, 그 믿음을 따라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이 우리 마음의 그 가운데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우리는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가르침, 말씀, 이 모든 것을 하나씩 하나씩 작은 것부터 실천해 나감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우리 삶 중심에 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가지고 실천할 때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 준 평화와 기쁨이 있을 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정말 참되구나, 옳구나. 이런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게 될 때 우리 마음의 정 가운데 있었던 세상에 주었던 그 생각들이 점점 마음의 중심에서 변두리로 밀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가르침이 옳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경험하고 또 경험할수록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가르침과 말씀, 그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더욱 곤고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그 말씀 속에서 여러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작은 실천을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그 실천들이 여러분에게 큰 기쁨과 평화를 안겨다 줄 것이고, 그리고 그와 같은 경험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 그 가운데 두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주님의 가르침을 마음과 그리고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